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바이크 튜닝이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정말 필요한 옵션들만 들어가 있는 깔끔한 튜닝의 바이크 할리데이비슨 로드 글라이드 스페셜입니다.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이고 주행거리 삼만 오천칠백팔십 킬로미터 현재 어, 달리고 있고, 튜닝은 한 최소 한 천오백만 이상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모품은 앞타이어 칠십, 앞패드 팔십, 뒷타이어 칠십, 뒷패드 팔십, 엔진오일은 교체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 위탁 맡겨주신 우리 구독자분의 추가로 할인, 어, 요청이 있으셔가지고, 어, 추가, 어, 할인 가격을 다운시키면서, 어, 제가 또 앞전에 영상 찍으면서 빠진 옵션이, 옵션이 너무 잘 돼 있는데 제가 몇 개 또 옵션을 빠뜨렸어요. 그래서 좀 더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외관은요, 뭐 앞전에 영상 뭐 보셨을 테지만은, 어, 차량이 뭐 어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어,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고, 뭐 전면부, 뭐 페어링 부분, 뭐 엘이디 라이트, 그리고, 어, 휀다, 뭐 쇼바 부분 이런 데들도 정말 깨끗하고 무릎 베어링도 뭐 돌빵 뭐 거의 없습니다. 자, 거의 없고요. 뭐 엔진 룸 쪽도 보시면, 음, 진짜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뭐 블럭에 열판에, 어, 뭐 묵은 때도 없습니다. 그리고 뭐 머플러도 보시면 장기스 거의 없이 괜찮죠. 그리고 뒤쪽에 새들백도 뭐 상당히 깨끗합니다. 위에 여기 돌빵 뭐 살짝 긁힌 자국이 한 두 군데 있고요. 그거 말고는 저것도 사실 뭐 상처라고 볼 수 없죠. 뭐 <laughs> 그죠. 십구 년식인데 전체적으로 검정 유광인데도 뭐 강빨도 조금 살아있고 뭐 깨끗합니다. 자, 좌측 엔진룸 보시면 뭐 블록도 보십시오. 묵은 때가 거의 없어요. 예, 새 겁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머리도 괜찮죠. 그리고 사이사이에도 꾸준히 바이크를 관리했다, 이런 느낌이 있을 정도로, 어, 볼트 사이사이 묵은 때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여기 또 피피에프 필름도 되어 있고요. 어, 운전자 시트도 이렇게 커스텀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깨끗하고 기름 탱크도 깨끗하죠. 그리고 핸들 그립, 어, 계기판 패널 부분도 이런 데도 다 하이 글로시 재질로 되어 있어 가지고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습니다. 그 횟수로 지금 육 년 차고, 어, 주행거리도 지금 삼만 오천인가 좀 넘었잖아요. 그죠? 뭐 그 정도 탔는데도 깔끔하게 관리 잘 하면서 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한 대략 한 천오백 정도 들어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제 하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 이거 옵션 잘 됐어요. 자, 스크린 요거 옵션입니다. 예, 추가적으로 순정 스크린이 있긴 한데 제가 보니까 좀 장기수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요 스크린 튜닝, 요 옆에 쫄대 요것도 옵션입니다. 자, 그리고 어, 저 two 채널 블랙박스 옵션이죠. 그리고 axle cap 이것도 옵션입니다. 자, 그리고 무릎 페어링이 로그는 원래 없어요. 예, 그래서 무릎 페어링과 저기 쿠리아킴 연발광 이거 있죠. 요거 흰 줄 보이는 거 저것도 옵션입니다. 그리고 high peg 옵션이고, 어, 각종 파츠들이 씨엔씨, 어, 제품으로다가 가공으로 된 고가 파츠가 전부 다 이 페달하고 전부 다 튜닝이에요. 예, 그래서 어, 알리발이 아니라 진짜 좋은 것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진, 어, 열 카바 밑에 자동 쿨러 있습니다. 자동 쿨러 이것도 비용이 상당히 비싼 건데 요거 쿨러 들어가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요거 옆에 사이드, 어, rail guard, rail guard 요거 되어 있고, 요거, 요거, 요거 또 안전봉입니다. 안전봉. 요거를요, 요 누르면은, 어, 이거, 어, 내가, 어, 어떻게 켤 줄 모르겠네. 우리 누가 하던데. 아무튼 요거 켜면은 또, 어, 위험시에, 어, 알려주는 경광등입니다. 저것도 좀 비싸 보이네. 자, 그리고 뒤쪽에 saddlebag, 어, 테일 램프 들어가 있죠. 그리고 two 채널 블랙박스 여기 있고, 그리고 rack, rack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돌아서 요, 요 시트가, 어, 씨브이오 시트입니다. 씨브이오, 씨브이오 비싼, 비싼 걸로, 어, 시트 되어 있고, 등받이, 그리고 tandem 시트도 있습니다. tandem 시트도 여기 똑같이, 어, 씨브이오 시트 요것도 같이 드린다는 거 참고하시고, 또 요 중요한 거, 그때 제가 요걸 빠뜨렸네. 요 보시면은 스탈리온 조절식 쇼바가 튜닝이 되어 있어요. 요걸로 설명드려요. 여기 상당히 한 삼백만 원 한다고 합니다. 요것도 미국에서 직접, 어, 좋은 걸 구해가지고 파츠를 했다고요. 그래서 승차감이 제가 타보니까 상당히 편해요. 일반 그런 쇼바하고 다르더라고. 그래서 요거 스탈리온 조절식 쇼바 요거 있다는 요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삼백만 원 넘어요, 이거. 요거 튜닝이 되어 있고, 음, 그리고 서마플러그 스크리밍 이글 요렇게 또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시속기아 이런 기본이고, shift linkage 이것도 옵션 되어 있죠. 그리고 시텍 인디케이터 저기 또 뽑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위로 올라오시면, 음, 카오나 열선 그립 이것도 비쌉니다. 이것도 백만 원 넘어가죠. 그리고 무선 거치대 있고, 어.
자, 이렇게, 어, 깜빡이도 연장선 되어 있고요. 연장으로 뽑아놨고, 그리고 중요한 게 또 요것도 제가 앞전에 또 빼드렸다. 요, 요 손가락으로, 예, 이지 클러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지 클러치. 요게 또 장시간 타면은 <laughs> 상당히 또, 어, 표가 납니다. 클러치가 있고 없고 요거 장거리 갔을 때 상당히 또 차이가 나죠. 그리고 요 turn signal 엘이디로 또 요거, 어, 작업이 되어 있고. 자, 봅시다. 이게 또 우리 구독자분이 적어주시던데, 어, 발판, 발판도 연장되어 있고, 어, 전부 다, 어, 튜닝이 이렇게. 그리고 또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게 이 차의 옵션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예, 요거 지킬앤하이드. 예, 요거 가변배기가 들-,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걸어 보여드릴게요. 자, 김 부장님, 요 중요한 포인트, 요건 또 시동을 걸어야 되니까, 예, 우리 또 림바이크 김 부장님께서 시동 한번 걸어가지고 가변배기 보여드릴게요. 음. 자, 일단 라이트, 어, 시동 걸어보세요. 시동 켜. 자, 일단 깜빡이부터 켜봅시다. 깜빡이. 자, 면발광, 어, 다 들어오죠. 자, 쌍라이트 한번 주시고. 자, 크락션. 자, 뒤쪽 깜빡이. 자, 반대쪽. 자, 브레이크 한번 주시고. 자, 요 밑에 요것도 옵션입니다. 요것도, 요것도. 자, 스로틀 한번 그 상태에서 감아보세요. 자, 지금은 가변이 닫은 상태고, 자, 가변 열어보세요. 자, 당겨보세요. 자, 닫아보시고. 자, 다시. 자, 한 번 더 열어보시고. 됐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우리 김 부장님께서 지금 가변 작동하는 그 시간을 보셨을 거예요. 이게 딱 누르자마자 바로 반응하는, 네, 바로 반응하는, 어, 그런 시스템입니다. 예전 거 조금 구형은요, 누르면 저기 닫혔다 열렸다 한 이, 삼 초 걸리더라고. 근데 요거는 최신형이라서 누르는과 동시에 바로 가변이 닫혔다 열렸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 뭐 주택이라든지 아파트 단지 사시는 분들 아침에, 어, 나오실 때, 예, 바이크 타고 나오실 때, 어, 들어갈 때 가변 닫고 들어가니까 나올 때도 시동 걸어가지고 가변이 닫혀 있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나왔다 들어갔다 하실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도로 나와서 가변 열고, 그리고 혹시라도 또 뭐 단속이 있거나 뭐 데시벨 단속이 있거나 이러면은 또 닫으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게 또 구조 변경이 돼 있어서 합법적으로 어, 탈 수 있다는 그게 또 장점입니다. 자, 요거 제가 시운전 하고 왔거든요. 자, 시운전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테스트 주행할 차량 좋죠, 죽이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할리 투어링 중에 한 대입니다. 로드 글라이드 스페셜입니다. 포스가 확실히 이 검정 포스가 사실 포스는 있어, 그죠? 무난하지만 차량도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시트도 봐라. 죽이네. 자, 이천십구 년식이에요. 차량 십구 년식이고 옵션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어, 테스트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년식 로드 글라이드 주행거리 삼만 오천칠백육십팔 킬로미터 아, 뛰었습니다. 요거 터치가 되죠, 이것도. 터치가 안 되나? 어, 되네. 자, 삼만 오천칠백육십팔 킬로미터 십구 년식 지금 자 횟수로 육 년 차인데 삼만 오천이면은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뭐 괜찮은 편입니다. 자, 핸들은 십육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핸들 포지션 나름 괜찮습니다. 이거 만세 핸들과 비치바의 느낌이 두 개가 다 들어가 있네, 이 핸들이. 오, 희한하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머플러 소리가, 아, 뭐야, 이 차 다 좋은데 머플러 소리가 이 뭐야, 개미 콧구멍 소리도 아니고, 에? 뭐야 이게. 하지만 <laughs> 여기 동그란 버튼 있죠. 요거 한 번만 딱 눌러주면은, 오, 갑자기 호랑이 소리. 오, 자, 지킬앤하이드 가변배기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최고의 아이템인 것 같아요, 요즘 같은 어, 시국에. <laughs> 그죠? 저는 제일 좋아합니다, 지킬앤하이드. 자, 일단 음, 가변을 열고 도로에 나올 때는 가변 열어야지. 한번 타볼게요. 와, 핸들이야, 이거 희한하네. 비치바 같으면서도 만세 같으면서도, 오, 이거 매력이 있는데요. 아, 아, 그냥 새 차네. 이것도 그냥 새 차입니다. 아, 부드럽습니다. 그냥 부드럽단 말이 그냥 절로 나옵니다. 절로 절로 나와. 이쪽으로 가볼까? 아, 아, 신호가 바뀌어버리네. 헤이, 이쪽으로 가봐야 돼. 골목으로 가봐야 돼. 자, 좌회전 신호, 신호 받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오늘은 색다른 길로. 자, 방지턱 한번 살짝 넘어봅니다. 오, 괜찮아요. 자, 두 번. 어, 괜찮습니다. 자, 삼 단. 아, 좋네. 차가 그냥 새 차입니다, 새 차. 아, 삼 단. 삼 단에서 방지턱 한번 넣어볼까요? 자, 슝! 오, 나름 괜찮습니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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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제 이제 주택이 좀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버튼을 딱 눌러가지고 가변을 탁 꺼보는 거라. 아, 가변 껐습니다, 이제. 자, 조용하잖아. 머플러 소리 안 들리죠? 아, 이게 좋은 거지. <laughs> 진짜 최고입니다. 이 지키는 아이들 이거는 뭐 우리 집이 주택이니 뭐 아파트가 많이, 이제 제가 지나간지도 모를 거예요, 이분들은. 예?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또 감성이 있다는 거예요. 어, 또 어린이집 유치원이 있잖아요. 어? 삼십 킬로미터 구간. 그래서 아이들 또 뛰어놀면서 깜짝 놀랄 수가 있으니까. 예, 머플러 딱 닫고 살살 지나가면 애들도 모르지. 예. 자, 이제 유치원 지났어. 아무도 없지요. 뻥 뚫렸죠. 그러면 또 한번 딱 열어가지고, 오, 열자마자 바로 반응하죠. 오, 좋아. 아, 이렇게 가는 거죠. <laughs> 자, 사부작 다니는 거예요. 이제 경치를 팍 보면서 이런 맛에 할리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또 어린이 나왔다. 또 싹 닫고 조용하게, 어, 조용하게 가는 거예요. 애들 잘 잘 겁니다. 낮잠 자는 시간인데 잘 잘 거예요. 예. 그래서 어린이, 어, 애들 또 지났다. 다시 또 가변 열고. 오, 좋아. 아, 이거 지키는 아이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자, 어설픈 깡통 마오라 순정 마오라 이 차랑 비교하지 마십시오. 예, 이, 저, 이런 게 진짜 좋은 거지. 내가 소리를 느끼고 싶을 때 열어주고, 어, 그리고 조금 이렇게 주택가라든지 있다 그러면 좀 닫아주고. 자, 엔진 미션은 뭐 두말할 거 없습니다. 너무 부드럽고요. 클러치 상태도 너무 좋고요. 브레이크도 그냥 뭐 필요 이상으로 잘 듣습니다. <laughs> 이렇게까지 잘 들을 필요 없는데도 너무 잘 들어요. 우리 전차주님께서 차량을 너무 이렇게 잘 꾸며두시고, 어, 애지중지도 했고 튜닝비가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아, 자, 에이비에스 오케이. 살짝만 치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어, 보통 우리 저 매장 앞에 살짝 한 바퀴 도는데, 제가 또 개인적으로 이 로고를 또 좋아하잖아요. 거기다 지킬앤하이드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길게 타봅니다. 예. 아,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요. 차 너무 좋네. 자, 이천십구 년식 할리데이비슨 로드 글라이드 스페셜 모델 주행거리 삼만 오천칠백칠십일 킬로미터 현재 달리고 있습니다. 지킬앤하이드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어, 차량 상태 완전히 완전히 툭툭툭 A급이다 말씀드리면서 테스트 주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연빠바이크 연만장이네요. 자, 제가 테스트 주행을 하면서 느낀 게, 저, 가는 길목에 어린이집도 있었고 주택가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나다가 그, 그 가변배기를 닫았다 열었다 하니까 제 마음도 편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리고 또 두 가지의 맛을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실 바이크는 머플러 사운드가 조금 있긴 있어야 되거든요. 뭐 본인 안전을 위해서라도 좀 소리가 사운드가 나야 되는데, 주택가라든지 아까, 어, 영상에서 보였다시피 어린이집 앞에 이런데 지나갈 때 너무 시끄럽게 다니면 또 민폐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아주 좋다. 내가 사는 지역이 주택가다.
아파트 단지가 좀 그렇다 이러면은 무조건 요걸 사셔야 되고, 비용적인 면에서 지킬앤하이드가 사실 좀 비쌉니다. 비싸서 또 튜닝을 좀 안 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뭐 다른 거 파츠 다른 거보다는 저는 지킬앤하이드 이런 거 좀 달아 놓으면은 진짜 뭐 타시기에도 좋고 폼도 나고 뭐 여러모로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요거 판매 가격은 앞전에 어, 삼천이백오십만 원에 어, 판매를 어, 올렸거든요. 그래서 좀 더 빠른 판매를 위해서 어, 쿠폰, 추가 쿠폰 백만 원 더 할인해 가지고요, 삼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백오십이면은 어, 제가 시세 보니까 뭐 이천구백짜리도 있고 이천팔백짜리도 있고 뭐 삼천만 원 가까이 된 것도 있고 이렇던데, 그런 차들하고 비교를 하지 마십시오. 옵션 자체가 다르고요. 지킬앤하이드 요거 하나만 해도 그냥 사오백이 넘습니다. 그리고 다른 차들은 알리발 싸구려 파츠들이 들어가 있지만 요거는 씨엔씨 가공 풀 고가 파츠로 들어가 있고요. 카우나 열선 그립이라든지 할리 정품 파츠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싸구려 옷을 입고 있느냐, 진짜 명품 옷을 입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차이점인데, 그냥 눈으로 봐서 어 파츠 비슷한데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라는 거. 진짜 퀄리티 있는 튜닝을 원하신다면 이런 차 사셔야 됩니다. 자, 이천팔백, 이천구백만 원짜리 어, 알리발 파츠 살 거냐? 한 이백만 원 더 주고 어, 풀 파츠 된 거, 그리고 지킬앤하이드가 들어가 있는 거 요거 살 것인가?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자, 위에 연락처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김 대표님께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식 할리데이비슨 로드 글라이드 스페셜 일일사 엔진입니다. 주행거리가 삼만 오천칠백팔십 킬로미터 현재 달리고 있고 튜닝비는 천오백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모품은 앞타이어 칠십 퍼센트, 앞패드 팔십 퍼센트, 뒷타이어 칠십 퍼센트, 뒷패드 팔십 퍼센트, 엔진오일 교체 완료되었습니다. 자, 요거 최종 판매 가격 빠박이 추가 쿠폰 백만 원 더 할인해 가지고요, 삼천백오십만 원입니다. 개꿀입니다. 빨리 연락 주십시오. 할리데이비슨 로글 스페셜입니다.